진리의 파도가 법계에 가득하오 사회를 주름잡기 어렵지 않네. 높디 높은 수미산만 크다고 말하지 마오. 모두가 법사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법해 파란 법계관이요 사해 영축 미위 마건 백옥 수미대요 도제 오사 일지달이라. 삼국유사 의해편 현유가 해화음 부분과 관련한 일연선사의 찬시였습니다. 여기 법해는 불교의 진리고 파란은 깨달음의 큰 어려움, 이건 큰 파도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진리의 어떤 바다에 가득한 깨달음을 늘리기도 하고 줄일 수도 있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대현과 법해 대사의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수미산이 이게 바로 우주의 중심에 있는 가장 높고 가장 넓은 그러한 그 산의 크기만 말하지 말라. 이 모두가 대현이나 법해 대사의 그 손가락 끝에 달려 있습니다. 경험과 지혜를 갖춘 스승이 있다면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경사승어 제사라. 경륜이 있는 스승이 재능이 있는 스승보다 더 낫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신라 제35대 경덕왕 시절이었습니다. 중관파와 함께 대승불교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유가종의 조사로서 고승대덕으로서 존경을 한몸에 받았던 대현 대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의 경주, 당시의 서라벌에서 대사가 남산의 용장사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용장사는 오늘날 금오산에 자리한 절로서 조선왕조 전기에 문인이자 승려였던 그 매월당 김시습 선생이 여기에 살면서 우리나라 한문소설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금오신화를 그렇게 창작한 그 명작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그 향토 문화가이자 행복문학 경주 지부장이었던 권순채 시인이 주도해서 매월당 김시습 문학제를 봉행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때 제가 초헌관으로 그렇게 참석해 본 경험도 있습니다. 이 금오신화는 크게 5가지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만복사저푸기가 있고, 이생규장전이 있고, 용궁부연록이 있고, 남염부주지가 있고, 취유부벽정기가 있지 않습니까? 현실과 이상, 죽음과 삶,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그러한 참 신비스러운 그런 그 상상의 세계, 어떤 매월당 김시습 선생의 어떤 정신세계를 보여주고 있는 생사와는 엿볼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이름 그대로 김시습이라. 시습은 논어에 나오는 하기시습을 줄여서 그렇게 시습이라고 했겠죠. 아무리 재능이 있더라도 때때로 자기가 스스로 몸소 행하고 익히지 않으면 그런 어떤 완성도 있는 그런 그 만족도 있는 작품을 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현 스님이 이 용장사에 계시면서 때때로 그는 돌로 만든 장륙존상을 찾아서 그렇게 그 장륙존상을 돌면서 염불을 하고 명상을 했습니다. 전해오기로는 그때 장륙존상을 이렇게 도는 그런 그 대현 스님의 얼굴을 보려고 얼굴을 돌렸다고도 합니다. 대현 스님은 대단히 슬기로웠고 분명하고 정밀하고 민첩해서 판별한 것이 명명백백했다고 했습니다.
법상종의 전량, 이 말씀언변의 온전전자 쓰는 헤아릴 양자 전량은, 전량의 전은 그것은 저울질한다 또는 뭐 푼다, 시험하다 이런 뜻이 저울질한다는 뜻이 되겠죠. 풀어 헤아리는 것이죠. 그 뜻과 이치가 깊고 깊어서 보통의 사람들은, 보통의 승려들은 잘 알 수가 없으나 대현 스님은 그러한 깊고 넓은 법상종의 것이죠. 특별히 불교 인식 논리의 그 중요한 하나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유식, 오직 유자, 알식자, 유식과 인할인자, 밝을명자, 인명에 대해서 남달리 그는 여기에 대한 이해가 깊었다고 했습니다. 여기 유식이라고 하는 것은 위즈냐프티라고 하는 산스크리트 말로 마음의 작용을 말하는 것이고, 그 유식을 위즈냐프티 마트라라고 할 때 이 마트라라고 하는 것은 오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즈냐프티가 마음의 작용, 뭐 지혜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인식작용, 이런 정신세계를 말하는데 모든 것이 마음에 달렸다, 인식에 달렸다, 지혜를 말하는 것이죠. 일체 유심조와 같은 그런 맥락이 아니겠습니까? 인명이라고 하는 것은 산스크리트 말로 헤투 비다인데, 헤투라고 하는 것은 원인, 모든 사물이나 현상에는 원인이 있지 않습니까? 비다는 밝히다, 원인을 밝히는 것이죠. 이러한 유식이나 인명과 관련해서 역사적인 흐름을 보면은 삼국유사 원효 불기조에 나오는 원효대사가 판비량론이라고 하는 그의 참 고전 중에 고전인 그런 저서를 통해서 그런 불교의 인식 논리의 세계의 잘잘못을 가리고 보다 나은 어떤 논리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 판비량론은 당나라의 그 고승대덕이요 대표적인 지성이었던 현장법사의 인명입정 이론을 비판한 그런 저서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현존한 그런 자료가 없고 일본의 오다니 대학에 소장되어 있는 그러한 그 판비량론이 있는데 모두가 1장에서 6장까지이지만은 무슨 연유에선가 1장에서 6장까지는 없어서 지금 찾아볼 수가 없고 7장에서 14장까지 있는데 맨 끝에 보면 원효의 저술했다고 하는 효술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논리의 구조를 크게 세 가지로 들고 있어요. 첫째는 어떤 주제나 화두가 있으면 그에 따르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 이거죠. 또 그를 갖다 비유할 수 있는 예를 들어야 된다 이거죠. 이런 주제나 화두를 마루종자 종이라 했고, 원인을 인할 인자 인이라 했고, 그런 어떤 비유하는 것을 비유할 유자라고 해서 종, 인, 유 이러한 세 가지 갈래로 해서 그 잘잘못을 이렇게 분석하고 했습니다. 이 판비량론에는 여기에는 이런 뾰족한 대나무 끝이나 또는 그 굵직한 어떤 생선의 가시나 또는 어떤 짐승의 뼈를 갈아서 뾰족하게 만들어 가지고 그거로 이 불경에다가 이렇게 점이나 혹은 그 선을 그어서 그런 우리말의 어떤 토시나 그런 어미를 그렇게 표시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각필구결입니다. 이러한 각필구결에 대해서 석독구결이죠. 이러한 석독구결을 평생 동안 연구한 오다니 대학의 그런 그 고바야시라고 하는 학자가 있었는데, 이번에 결론은 이러한 그 석독구결의 어떤 그 체계가 이러한 판비량론으로 비롯되는 이런 석독구결의 각필 석독구결이 일본의 문자 가나 문자를 만들음에 있어서 창제함에 있어서 결정적 영향을 주었다는 것이죠.
당시 일본의 문학계나 당시 일본의 학계가 화들짝 놀람은 물론이고 엄청난 파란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이게 지난 한 10년 전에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이 7장부터 14장까지 있는 판비량론의 두루마리를 그때 전시한 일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때 참여한 기억이 납니다. 잠시 이 그림을 보여드리면 이겁니다. 이건데 여기에 보면은 이 문자가 이 도장이 찍혀있지 않습니까? 큰 대자, 골곡자, 그럴 문자, 창고자. 일본 말로는 오다니 분고. 오다니는 오다니 대학의 오다니 다이가쿠의 그런 줄임말이겠죠. 이러한 유식론이나 인명론에 대해서, 불교 인식논리에 대해서 대현법사나 법해 대사가 대단히 그 조예가 깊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세의 많은 그 학자들이 또는 그의 문화생들이 그를 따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중국의 학자들이나 승려들이 불교 인식 논리에 대한 그런 판비량론을 공부하고 익혔습니다. 이러한 대현 법사나 법회 대사에 대한 그런 그 공부를 많이 했다는 그런 전언이 올라져 있기도 합니다. 경덕왕 12년 기사년 753년 여름이었습니다. 여러 달 동안 너무나 가뭄이 혹심해. 오늘날에도 요즘 그렇게 가뭄이 심하지 않습니까? 산불이 많이 나고. 그래서 경덕왕이 대현 법사를 궁궐로 불러들여서 비가 오기를 비는 그런 그 기우제 성격의 법회를 열도록 했습니다. 그때 읽었던 그런 그 독송했던 경전이 쇠금자, 빛광자, 글경자, 금강경이었습니다. 원 이름은 금강명경이었는데요. 인왕경이나 법화경과 함께 나라를 지키고 보호하려는 호국불교의 그런 얼굴이었던 것이죠. 특히 금강명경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각필구결에 그런 점을 찍거나 또는 이런 선을 그은 점토구결이 있고, 부분적으로 글자를 적어놓은 그런 자토구결이 있어서 많은 구결 연구의 자료가 되고 있는 것이죠. 마침내 어느 날 날을 잡아가지고 제를 올리려고 하는데 발화를 열어놓고 한참 있었지만 그 공양에 말하자면 심부름을 하는 그런 제를 올리는 공양을 돕는 궁리가 정화수를 가져오질 못해요. 사람이 안 보여. 한시경이나 지났는데 헐레벌떡 사람들을 데리고 정화수를 가지고 온 겁니다. 감독하는 사람이 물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 왜 이렇게 늦냐? 지금 궁안 그 우물에는 마실 물조차 현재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토함산 쪽에 가서 찾아 찾아서 물어 물어서 이렇게 급히 가져왔습니다. 가져왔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때 대현법사가 말을 했어요. 아이, 그러면 진작 그런 사정을 나한테 말을 해주면 좋지 않았겠습니까? 이 강론할 때 이 제를 올리려고 준비한 향로를 받들고 이런 어떤 그 주문을 외우고 금강경을 독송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잠깐 사이에 놀랍게도 그 우물에 그냥 그 마실 물조차 없었던 그 우물에서 용천수가 그냥 두 길 세 길 그냥 솟아올랐어요. 너무나 놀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놀란 나머지 그에게 경배를 하고 그를 더욱 공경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물의 이름을 금강경의 이름을 따서 금강정이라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경륜과 지혜, 그리고 언제나 글을 쉬지 않고 갈고 닦는 그런 정성스러움이 있을 때 안 보이는 손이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건강하고 행복하세요.